예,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도행전 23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고넬료가 본 환상입니다. 자, 오늘은 이 고넬료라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 등장을 하죠. 자, 고넬료는 초대 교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사람인데, 왜냐하면 그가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넬료는 로마 장교, 즉 이방인이었거든요. 근데 그가 교회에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갖고 있던 큰 문제점이 하나가 해결이 돼요. 바로 그것이 뭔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넬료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그 당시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모두가 거의 대부분 다 유대인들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따라서 그들에겐 여전히 아직도 깊은 유다이즘, 즉 선민의식이 강하게 뿌리 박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유대인만이 하나님께 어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민족이다 라는 그런 자부심이 대단했고요. 따라서 이방인들을 여전히 부정한 존재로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만남을 꺼리고요. 이방인을 갖다 멀리하고 좀 멸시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남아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깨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그걸 깨시기 위해서 바로 고넬료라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를 교회에 영접되도록 하십니다. 바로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고넬료를 영접하는 데 있어서 베드로라는 사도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10장과 11장 요 말씀은 사실 물론 표면적으로는 고넬료가 회심하는 내용이지만은 사실은 두 명의 회심입니다. 한 명은 고넬료지만 다른 한 명은 누구냐면 베드로의 회심이에요. 왜냐하면 베드로에게도 여전히 그 유다이즘, 선민의식이 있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깨도록 또 베드로를 특별히 인도하십니다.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니까요. 오늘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특별히 오늘은 고넬료가 누구인가에 초점을 맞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절, 10장 1절 말씀을 먼저 우리 보도록 하죠.
Now there was a certain man in Caesarea, Cornelius by name,
이제 누가 있었냐 하면 certain man, 한 사람이 있었는데, 자, 세사리아, 성경에 많이 나왔었죠. 사도행전에 가이사랴라 그래가지고 해변 도시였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총독이 머물던 총독의 공관이 있던 행정도시였었죠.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름이 뭐였냐면 고넬료란 이름을 가진, by name, 이런 이름을 가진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넬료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a centurion of what was called the Italian regiment.
자, 바로 그 사람은 centurion이었었습니다. 자, centurion은 군대의 어떤 장교의 직분이에요.
백부장이라 그러죠. 즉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사람, 그 사람을 centurion이라고 합니다. 이 centurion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단어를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cent란 단어가 뭐냐 하면은요, 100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centurion이 나오게 된 겁니다. 왜 cent가 100이냐면 이 100센트가 모이면 1달러가 되죠. 그래서 cent가 100이란 뜻입니다. 또 센티미터 하면 센티미터가 100개가 되면 미터가 되죠. 또 중요한 게 century, 세기잖아요. 세기는 100년이죠. 그래서 이렇게 cent가 들어간다는 100과 관계가 있습니다. 또 하나 그 동물 중에서요, centipede란 단어가 있어요. Centipede. 이건 뭐냐면 cent는 100이고 pede는 다리란 뜻입니다. 페달, 다리죠. 그러니까 다리가 100개 달린 동물, 뭘 가리킬까요? 예, 지네를 가리킵니다. 물론 지네가 진짜 100개인지 100개는 아니겠지만 그만큼 다리가 많은 동물이라는 뜻이죠. 자, 어쨌든 centurion은 바로 백부장입니다. 이 사람은 백부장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뭐의 백부장이냐면은 what was called, 이거라고 불리던 거의 백부장인데 바로 Italian Regiment입니다. 이탈리아의 그 regiment는 군대 단위죠. 이걸 정확한 단어는 연대 그 뜻입니다. 현대 영어에서 연대, 군대 갔다 오신 분 아실 거예요. 뭐 소대, 중대, 대대, 연대 이렇게 군대 단위입니다. 근데 군대 단위인데 그 당시 이탈리아의 연대는 한 600명 정도의 군인으로 구성된 단위였었어요. 그러니까 600명으로 구성된 그 연대 중에서 100명을 갖다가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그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A devout man, and one who feared God with all his house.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좀 특이합니다. 자, devout man이었었어요. 자, devout은 경건한, 독실한 그 뜻이거든요. 이 사람이 아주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자, fear란 말은 두려워하다는 뜻인데 하나님과 같이 있을 때 우리가 보통 경외하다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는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그 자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with all his house, 그의 모든 가족, 모든 가구와 함께, 그러니까 식구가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뭐 할 수 있냐면 이 고넬료가 로마 장교였지만 아마 유대교로 개종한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즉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이렇게 믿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또 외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행동을 많이 합니다. 들어보실까요?
Who gave gifts for the needy generously to the people.
자, 그가 gave gifts. 여기서 gift는 선물도 되고요, 재물도 됩니다. 그가 재물 같은 걸 줬대요. For 누굴 위해서? 자, the needy 하면 필요한 사람들, 즉 궁핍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궁핍한 자들을 위한 그 재물을 줬대요.
근데 그것도 generously입니다. 자, generous 하면은요, 관대한 그 뜻이죠. 그래서 generously, 관대하게, 즉 후하게. 그러니까 돈을 아주 그냥 후하게 많이 줬다는 얘기입니다. 누구에게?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여기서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많은 구제를 한 거예요. 유대인 어려운 사람들에게 돈을 막 주면서 적선도 많이 하고 여러 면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한 겁니다.
And always prayed to God.
그리고 또 어땠습니까? 항상 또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가 분명히 나와 있죠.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구제활동을 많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 아주 이상적이고 모범적인 유대교 신자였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신실한 사람이었었어요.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아직 예수님을 몰랐어요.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을까요? 신실함만 갖고는 불충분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가 필요해요? 진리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했고 따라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그러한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에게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하죠. 자, 3절 말씀.
At about 3 in the afternoon, he clearly saw in a vision an angel of God coming to him, and saying to him, Cornelius.
자, 어느 날 at about 3, 한 3시쯤입니다. In the afternoon, 오후에 한 3시쯤에 보통 이때가 경건한 유대인들이 기도하던 시간이었었어요. 이 사람도 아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고넬료가 그 3시에 기도하고 있었을 때 그가 clearly saw니까 분명히 봤습니다. 명백히 본 거예요. 뭘 봤을까요? 여기서 in a vision 하면은 많이 나왔던 표현입니다. 환상 중에. 그러니까 환상 중에 그가 뭘 봤냐면 saw가 an angel 연결됩니다. 그가 한 천사를 봤어요. 하나님의 천사를. 그런데 그 천사가 coming to him, 그에게 오고 있는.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환상을 보게 된 겁니다. 근데 그 환상 속에서 천사가 고넬료에게 쫙 다가온 거예요. 참 놀라운 경험이죠. 자, 그런데 천사가 뭐 어떻게 했냐면 and saying, 말을 했습니다. 고넬료에게 Cornelius, 고넬료라고 천사가 딱 말을 건넨 거죠. 즉 하나님께서 이 신실한 사람, 아직 진리가 부족한 그러나 훌륭한 고넬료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때 고넬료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He, fastening his eyes on him,
자, fastening his eyes. 자, fastening이란 말은 꽉 졸라매다 혹은 뭐 고정시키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의 눈을 그에게 고정하면서, 여기서 he는 고넬료고요. 요 him은 천사입니다. 그러니까 고넬료가 천사가 오니까 눈을 갖다 뚫어지게 천사를 바라본 거예요.
and being frightened,
그리고 자, be frightened 하면요, 두려움에 떨다, 공포에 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가 두려워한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은 군인이잖아요. 사실 군인은 두려워하면 안 되는 존재죠. 군인이 한 일이 뭐예요? 전쟁터 나가서 싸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용감한 사람인데 천사를 보니까 이 로마 장교도 두려움에 떨게 된 겁니다. 아마 그렇지 않겠습니까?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 봐요. 저 같아도 아마 되게 두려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말했습니다.
Said, "What is it, Lord?"
What is it, Lord? Lord, 주여. 그러니까 고넬료가 보기에 천사가 온 걸 보고서는 아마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을 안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is it? 자, 무엇입니까? 즉, 어쩐 일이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He said to him,
자, 여기서 he는 천사를 가리킵니다. 천사가 고넬료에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질문하니까 말을 하기를 천사가 놀라운 말을 해줍니다.
"Your prayers and your gifts to the needy have gone up for a memorial before God.
자, 너의 기도와 너의 gifts, 구제죠. 누구에게? 그 궁핍한 사람들 향해 준 너의 구제가, 너의 기도와 너의 그 구제가 have gone up입니다. 자, 올라갔대요. 이게 상납됐다, 상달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for a memorial은 중간에 삽입된 거고요. Before God으로 연결돼요. 하나님 앞으로 go up, 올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뭐로서? For a memorial로서. 자, memorial 하면은 뭐 기념, 기억 그 뜻이잖아요. 어떤 기념물로서, 즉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제물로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드리는 기도들, 또 우리가 베푸는 선행들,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께 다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나도 땅에 버려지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도 선한 일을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선하게 남을 도와주고 베푼 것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다 그것을 다 받아주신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바로 고넬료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넬료는 참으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사실 고넬료는 로마의 장교잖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노예 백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사랑을 하고 그들에게 그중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런 아주 훌륭한 인격을 갖춘 로마 장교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히 기억하시고 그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 이런 말을 듣고서 또 천사가 계속해서 한 가지 중요한 지침을 줍니다. 5절 말씀.
Now send men to Joppa,
자, 그리고 자, 이 천사의 말이에요. Send men, 사람을 보내랍니다. 어디로요? 욥바, 조파. 지난번 나왔었죠? 욥바로 사람을 보내래요. 자, 욥바에 누가 있었죠? 지난주에 우리 공부한 내용 베드로가 거기 머물렀었죠. 바로 그 사람을 보내고서는
and bring one Simon who is surnamed Peter.
그리고 bring은 데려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데려오래요. 한 사람을, 누구냐면 사이몬. 이 사이몬은 시몬 베드로입니다. 시몬이라 한 사람을 데려오래요. 그런데 자, 우리 be surname 다음에 몇 번 나왔던 표현이죠. 뭐뭐란 이름을 가진, 뭐뭐라고 불리는, 즉 피터, 베드로라고 불리는 시몬을 데려와라라고 지침을 내려줍니다.
He lodges with one Simon, a tanner, whose house is by the seaside."
자, 근데 자, lodge란 말은요, 숙식하다, 머물다는 뜻이에요. 뭐 숙박하다.
그래서 그가 머물고 있대요. 누구랑? One Simon. 여기서 사이먼은 요 사이먼과 다릅니다. Tanner, 우리 지난주 공부했었죠? Tanner는 제역업자. 그러니까 무두장이라 그러죠. 가죽을 갖다가 일하는 가죽공입니다. 그 제역업자인 시몬과 함께 머물고 있는 누가요? 베드로가. 그가 지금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의 집, 여기서 그의 집은 바로 이 가죽업자인 시몬을 가리킵니다. 그 가죽업자 시몬의 집이 by the seaside, 해변가 옆에 있다라고 구체적인 장소까지 얘기해줘요. 천사가 와서 지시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뭐예요? 욥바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려오라는 것이었었어요. 그 이상의 내용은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또 그 다음에 또 역사하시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딱 얘기해 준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자, 지도를 먼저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고넬료가 있는 곳이 어디예요? 바로 이곳이죠. 가이사랴, 그 시자리아, 요곳입니다. 해변 도시였습니다. 근데 지금 어디로 사람을 보내라 그랬어요? 이 욥바라는 거, 욥바로 사람을 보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밑으로 내려 보낸 겁니다. 여기 있는 베드로를 갖다 데려오라고 말한 것이죠. 자, 이 두 도시 사이의 거리는 약 한 50km 정도 됩니다. 50km. 뭐 그렇게 멀다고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가깝다고도 할 수 없는 거리죠. 옛날 차가 없는 상태에서는 적어도 이틀 정도는 가야 도달할 수 있는 상당히 먼 거리였습니다. 근데 지금 천사가 나타나서 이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에게 사람을 보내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갖다가 모시고 오라고, 데려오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왜 하필이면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냈을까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갖다가 데려오라고 하신 이유는 고넬료에게 구원을 주기 위한 거였어요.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믿게끔 하기 위한 거였었어요. 사실 그것만이 목적이었다면 이미 가이사랴 지역에 훌륭한 전도자가 이미 살고 있었습니다. 자, 누굴까요? 제 이 강의를 계속 들으신 분은 아실 겁니다. 바로 전도자 빌립. 일곱 집사 중에는 빌립이 이곳에 살고 있었죠. 자, 빌립이 그 당시 이디오페 내시에게 세례를 준 뒤에 쭉 올라와서 이 가이사랴에 거주하게 됩니다. 즉 이미 훌륭한 전도자가 있었거든요. 그럼 그냥 이 가이사랴에 살고 있는 빌립을 보내면 되잖아요. 바로 그 도시로. 하나님께서 일부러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갖다가 데려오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베드로에게도 이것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고넬료에게만 구원을 주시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베드로에게도 뭔가 새로운 걸 깨닫도록 하시길 원하셨어요. 베드로도 회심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베드로를 갖다가 이 먼 데까지 가서 데리고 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말 듣고 나서 고넬료의 반응이 나옵니다. 7절.
When the angel who spoke to him had departed,
자, when the angel, 그 천사죠. 자, who spoke to him은 천사 꾸며주는 겁니다. 그에게 말했던 그 천사가 had departed, depart는 떠난 거죠. 천사가 떠났습니다. 환상 중에 나타났다가 그랬을 때, 천사가 떠났을 때
He called two of his household servants and a devout soldier of those who waited on him continually.
자, 그가 그래서 고넬료가 불렀습니다. 두 명을. 자, household는 가족이잖아요. 가구잖아요. 그러니까 가족을 섬기던 servant, 어떤 하인. 그러니까 고넬료의 집안을 섬기던 하인 중에 두 명을 불렀고요. 그리고 and 또 누구 불렀냐면 a devout, 독실한, 경건한 군인을 또 한 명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군인도 고넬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경건한 아마 유대교로 개종한 군인이겠죠. 이 사람을 부른 거예요. Of those, 누구 중에서 who wait on. 자, wait는 기다리다 뜻이지만은요. 기다리다지만은 wait on이 되면은요. 누굴 섬기다, 봉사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고넬료를 continually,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섬기던 사람 중에서 한 명의 경건한 군인을 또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총 몇 명을 부른 거예요? 세 명을 부른 거죠. 세 명, 하인 두 명과 군인 한 명을 고넬료가 따로 불렀습니다. 자, 그리고서는
Having explained everything to them, he sent them to Joppa.
자, having explained. 자, 영어 중요한 영어 문법인데요. Having pp가 나오고 콤마가 나오면은요. 이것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거 이거 한 이후로 해석하시면 돼요. 이거 이거 한 뒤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설명한 뒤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모든 것을 그들에게, 그 세 명이겠죠. 이 세 명에게 설명한 이후에 그가 보냈습니다. 그들을, 그 세 명 어디로? Joppa, 욥바로 보낸 거죠. 천사가 하라고 시킨 그대로 베드로를 데려오기 위해서 바로 보내게 됩니다. 자, 이때 베드로는 뭐하고 있었을까요? 이때 베드로에게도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건 다음 주에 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문 말씀을 쭉 들어보시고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Now there was a certain man in Caesarea, Cornelius by name, a centurion of what was called the Italian regiment, a devout man, and one who feared God with all his house, who gave gifts for the needy generously to the people, and always prayed to God. At about 3 in the afternoon, he clearly saw in a vision an angel of God coming to him, and saying to him, Cornelius. He, fastening his eyes on him, and being frightened, said, What is it, Lord? He said to him, Your prayers and your gifts to the needy have gone up for a memorial before God. Now send men to Joppa, and bring one Simon who is surnamed Peter. He lodges with one Simon, a tanner, whose house is by the seaside. When the angel who spoke to him had departed, he called two of his household servants and a devout soldier of those who waited on him continually. Having explained everything to them, he sent them to Joppa.